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조금 어려운 실전 바둑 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흑선으로 진행이 되고 난이도는 5단에서 4단 사이입니다. 조금 어려울 수 있는 문제인데 우선 실전에서 이런 형태가 나오면은 이렇게 일단은 끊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. 근데 여기는 단순하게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는 것은 별 수가 안 납니다. 이 자체로 흑이 죽어있기 때문에 이거는 실패가 되겠고요. 그래서 뭔가 이쪽을 먼저 두어가는 게 맞는데 이런 식으로 막아가면은 똑같이 이어가서 이 안에서 두 집이 안 나죠. 그래서 이 형태는 일단은 먹여치는 게 정답입니다. 때렸을 때가 중요한데요. 이 단수 교환을 하나 해두게 되면은 백이 뒤로 메꿔서 이 역시 흑이 수가 없게 됩니다. 안에서 살 수가 없죠. 그래서 여기를 교환을 안 해두고 또 그냥 붙이는 게 좋은 수예요. 이게 왜 좋은 수냐면은 단수를 치게 되면은 이렇게 둬서 패가 나죠. 절묘하게. 이거는 이제 패가 나서 패로 살게 됩니다. 흑이. 그렇다고 뒤로 메꾸자면은 흑이 단수를 쳐놓고 이것까지 선수를 해서 또 절묘하게 두 집을 내고 살게 됩니다. 이어도 똑같아요. 이었을 때도 일로 막는 게 아니고 이쪽으로 막아가는 게 또 좋은 수예요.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뒤로 메꾸면은 단수 치고 두 집을 내고 살고, 이쪽으로 단수를 치려고 해도 이렇게 막아가서 패가 됩니다. 그래서 뭔가 수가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이런 식으로 붙여가면 절묘하게 또 수를 낼 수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